오늘은 라이벌에 대해서 좀 같이 생각할까 합니다. 라이벌. 혹시 여러분 라이벌 있어요? 라이벌. 제가 몇 명을 제가 열거해 볼게요. 남진나훈아. 라이벌 관계입니까? 송대관, 태진아. <laughs> 라이벌 관계라고도 말할 수 있죠. 이순신 하면은 원균. 미켈란젤로 누구예요? 라파엘로입니까? 또 에디슨 하면 테슬라, 그렇죠? 링컨 하면은 스탠튼. 누가 있어요? 예, 모차르트 하면 살리에르, 한니발스키피오, 제갈공명사마의, 스티브 잡스, 예, 빌 게이츠. 이런 사람들이 굉장한 이 라이벌로 우리 속에 있습니다. 또 누가 있어요? 아문센, 남극점을 최초로 정복했던 스캇이 있었죠. 이 라이벌이라는 것은 우리 삶 속에서 이 필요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너무 특출하고 똑똑하고 잘나면은 꼭 시기와 질투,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또 이 경쟁의식을 갖게 되죠. 어, 특출한 사람, 평범하거나 뭐 별로 이렇게 이게 두각이 없는 사람, 두각을 나타내지 않는 사람에게는 이 라이벌 자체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에게 라이벌이 있다 하면은 내가 좀 똑똑하구나, 아니면 내가 뭔가 좀 천재성이 있구나, 뭔가 좀 대단하다, 남들에게 부러워할 만한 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또 위안이 될 것 같습니다. 라이벌. 본래 라이벌이라는 것은 이 강, 리버, 강을 두고 양쪽에서 서로 다투고 경쟁하고 여기서부터 유래가 됐다고 합니다. 라이벌, 리버에서. 그리고 큰 홍수가 오거나 어려움을 공동으로 맞이하게, 맞이하게 되면은 서로 또 돕기도 하고 이런 관계. 그래서 손자병법 십일 구지편에 보면은 오월동주라는 유명한 말이 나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오월동주. 본래 오나라와 월나라는 이 원수지간이죠. 그 당시에 오왕 합려가 있었고, 그리고 손자가 장수로 임용돼서 초나라와 많이 싸웠죠. 오초전쟁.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난 뒤에 이제는 월나라, 월나라, 어, 오나라 바로 밑에 있는 월나라와 이 강을 두고 서로 또 많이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오월동주라는 말이 생겼고요. 이 말이 뭐예요? 오나라와 월나라 사람은 본래부터 원수지간이죠. 원수지간이지만은 같은 배를 타고 가다가 동주, 오월, 동주 같은 배를 타고 가다가 큰 바람이 불면은, 큰 바람이 불면은 서로 서로 돕는다, 이 말입니다. 에, 라이벌인 게 맞아요. 라이벌은 맞는데 더 큰 위험이 오거나 위기가 닥치면은 도울 수밖에 없다. 아, 이런 얘기를 손자병법 제십일 구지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라이벌.
참 이게 우리 삶 속에서 이것이 우리한테 순기능이 될지 역기능이 될지는 두고 봐야 알지만은 대체로 보면은 이것을 잘 활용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메기 효과라고 들어보셨죠? 메기 효과. 이것이 여러 이제 유래가 있습니다. 본래 이것이 또 토인비, 토인비가 역사의 연구에는 이 나오지 않아요. 그러나 이 팔 쪽짜리 아주 작은 그 논문집 같은데 이 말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 러시아 있잖아요. 구러시아 제국하고 서구, 서구가 이렇게 서로, 서로 간에 이게 라이벌을 하면서 이 메기처럼 이렇게 서로 막 그 자극을 주면서 이 서로 발전시켜 나간다는 그런 의미로 아주 팔 쪽짜리 글을 적었습니다. 이 메기라는 것은 영어로 보면요, catfish입니다. catfish. 고양이죠. 고양이 물고기, 고양이 수염 낳는 거. 그래서 북유럽 사람들은, 노르웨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 청어를, 청어를 육지로 옮길 때 오랫동안 가면은 이 청어가 시들시들해지고 이 아주 그 많은 그 청어들 죽고 이렇게 한대요. 그래서 그 안에 메기를, catfish를 넣으면은 자기끼리 이게 막 돌아다니다가 이 살기 위해서 청어들이 막 움직이면서 결국은 살아있는 채로 아주 싱싱한 모습으로 육지에 도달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메기 효과라 그러는데 과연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는 아직도 사실은 이 검증이 안 된 상태입니다. 우리나라도 그런 말을 많이, 많이 사용했을 거예요. 물론 토인비가 그 말을 사용했고, 또 우리 이건희 회장 이런 그 경영학계에서도 이것이 많이 회자가 된 그런 얘기입니다. 본래 그 포식자하고 이 같이 이렇게 넣어 놓으면은 얼마나 효과가 있는가에 대해서는 여러 실험들이 나왔는데 이천십이 년도에 네이처지에서 또 이 발표됐죠. 사이언스. 메뚜기하고 이 메뚜기 실험이죠. 그러니까 메뚜기하고 이 거미를 같이 넣었어요. 넣어가지고 과연 이 포식자, 이 거미가 메뚜기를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어떤 한 곳에는 그냥 메뚜기만 넣었는데 이 두 개의 부류를 놔두고 나중에 이렇게 일정 기간을 이렇게 경과시킨 뒤에 보니까 이 포식자와 같이 있었던 메뚜기는 이 스트레스 때문에, 스트레스 때문에 오히려 더 나쁜 영향을 받았다. 이 부정적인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참 이게 아이러니하죠. 우리가 볼 때는 이게 뭔가 이렇게 포식자나 이런, 이런 경쟁 관계가 있으면은 더 이렇게 힘을 내고 동기부여 돼 가지고 바닥바닥 살기 위해서 이렇게 더 이렇게 활동적이고 팔팔하게 살 것이다 생각했는데 결국은 나중에 보니까 이 스트레스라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더 나쁜 영향을 줬다. 이런 것이 실제로 이천십이 년도에 발표된 그런 중요한 논문입니다.
여러분, 그 양떼가 많은 곳에 염소를 넣-, 넣게 돼요. 염소. 양떼들은 서로 간에 엉켜버리면 이 틀 때문에 서로 자칫 잘못하면 큰 위험을 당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염소가 막 지나가면서 이렇게 분리시키고, 그럴 때는 사실 이 사용할 수도 있겠죠. 대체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는 라이벌 관계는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 이것이 지금까지 나온 그런 정설입니다. 과연 여러분, 라이벌을 어떻게 우리가 잘 극복할 것인가? 이 참 숙제가 될 수 있어요. 이순신 하면 원균하고 늘 이렇게 라이벌로 많이 얘기하고 있죠. 사실은 원균에 대한 평가가 여러 가지로 많이 있습니다. 저도 이순신을 연구를 많이 하고 열 권의 그 저서도 있지만은 원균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옥포해전을 마치고 난 뒤에 이순신이 원균의 공적을 가로챘다 이런 말까지 또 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그 이순신하고 관계에 있어서 이순신은 성웅, 영웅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높이는 과정에서 원균이라는 천하의 나쁜 사람을 이렇게 대비시키는 역사학자들의 그 농간이다 이런 말도 이렇게 많이 하는데, 과연 그럴지 참 이것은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꼭 그렇게까지 말할 수는 없어요. 원균이 삼도수군 통제사가 될 때에도 이순신이 간첩 요시라에 의해서 모함을 받아서 결국은 선조에 의해서 투옥을 당하잖아요. 그때 삼도수군 통제사를 원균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후세의 사람들은 원균이가 삼도수군 통제사를 하기 위해서 이순신을 모함했다 이런 말까지 나오고 하는데, 실제로 그때 상황은 어쩔 수 없이 원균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또 된 겁니다. 어, 이에 대한 얘기는 나중에 또 더 깊이 하나씩 다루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 미켈란젤로에 대해서 얼마 전에 또 이것이 또 방송에도 나왔지만은 한번 좀 다시 볼까 합니다. 본래 미켈란젤로는 조각가죠. 조각가. 이 그림 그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워낙 그 예술적 재능이 뛰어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게 총애를 했어요. 그런데 이게 사람들이 너무 총애를 받고 또 이렇게 뛰어난 천재성이 나오면은 주변에 이 라이벌이 많이 생기잖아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래서 열네 살 때는 어떤 사람이 이 미켈란젤로의 그 코를 때려버렸어요. 코. 너무 미워서. <laughs> 너무, 너무 잘하니까. 이런 경우도 있네요. 코가 이렇게 문드러져 버렸어요. 이렇게 으깨졌어요. 그때 의술로서 이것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변변찮은 의술로 안 돼가지고 미켈란젤로는 평생을 그냥 코가 납작한 상태로 어, 외모 컴플렉스를 가지고 어, 살았다고 합니다. 반면에 그 미켈란젤로의 또 하나의 그 라이벌 라파엘로, 잘생겼죠. 말도 잘하고 좀 사교성도 있고 귀족 중에 귀족이죠. 미켈란젤로는 가난한 집, 또 말도 막 그렇게 막 하고 성격도 한성질하죠. 고집스럽고, 그러니까 서로 막 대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라파엘로도 미켈란젤로의 정말 천재성, 독특한 천재성을 늘 이렇게 인정하지만은 또 시기심도 많고 그랬다 합니다. 본래 미켈란젤로의 브라만테, 미켈란젤로와 브라만테의 얘기는 유명하죠. 브라만테, 그 당시 베드로 대성당 예술 총감독이죠. 이 사람이 또 미켈란젤로를 그렇게 <laughs> 시기 질투를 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율리우스 이 세 교황을 부추겨 가지고 시스티나 천장화 있잖아요. 그 유명한 그 성당 안에, 시스티나 성당 안에 그 천장화, 이, 이것을 그리도록 이 종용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미켈란젤로가 못 그릴 것을 생각했거든요. 워낙에 조각을 하니까. 그때 미켈란젤로도 그림을 안 그리는 사람인데 어떻게 해요? 그러다가 이 교황의 이 위세에 눌려서 그리게 됩니다. 이 브라만테는 이 계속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이 미켈란젤로는 그 유명한 천지창조의 그림, 그 포레스코 유명한 그림을 그릴 때 이 조수들도 처음에는 왔다가 이 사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명만 물감을 이렇게 섞는 그런 조수 한 명만 두고 그리기 시작하는데 정말 고통스럽게 그립니다. 너무너무 힘들었죠. 어느 날 이 브라만테가 율리우스 이 세를 이렇게 초청해서 어느 정도 그림을 그리는가 좀 같이 보자 그랬어요. 이때 브라만테의 생각은 미켈란젤로가 영, 엉, 엉터리같이 졸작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 그 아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런 생각을 했으니까, 기획을 했으니까. 그래서 가보니까 정말 놀라울 정도로 이 그 천장화 그림을 이렇게 완성해 나가고 있는 것을 보고 너무너무 깜짝 놀란 겁니다. 그때 이 브라만테가 교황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나머지는 내가 그릴 테니까, 제가 그릴 테니까 나한테 맡겨달라. 참 웃기는 얘기 아닙니까? 그때 교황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왜? 너무 잘 그렸으니까. 이 미켈란젤로는 그때 나이가 이제 서른, 막 서른 되는 그런 나이였죠. 여러분, 이 참 이 사람의 시기심이란 것은요, 참 이게 종잡을 수 없어요. 어디까지 가는 것인지. 그래서 작전 이 편 보면요, 손자병법 살적자 노야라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이 뭔가 하면은 적을 죽이려면은 적개심을 불러일으키라. 노야. 또 사계라는 말로 표현도 되지만은 어, 기본적으로는 적개심이에요. 라이벌 의식입니다. 미켈란젤로는 브라만테의 그, 그 마음, 그 심정을 꿰뚫고 있었죠. 나를 시기하고 아주 미워하는구나. 그래서 독한 마음 먹고 독한 마음 먹고 마지막까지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그 천장화, 프레스코, 그 멋진 천지창조의 그 장면들을 다 그리게 됩니다. 여러분 어때요? 라이벌이 나에게 순기능이 될 것인가, 역기능이 될 것인가? 결국은 내가 이 라이벌이라는 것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생각은 내가 잘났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내가 남들보다 뭔가 잘하기 때문에 뭔가 남들보다 특출하기 때문에 나를 향한 시기, 질투, 라이벌 의식을 갖는다 이렇게 생각하면요, 또 마음이 편해져요. 그래, 그렇구나. 어, 나를 시기해라. 나를 질투해라. 나는 내 할 일을 하겠다. 그게 라이벌에 너무 묶여서 너무 거기에 이렇게 부딪혀가면서 내 정력, 내 시간, 내 건강까지 다 잃어버리고 내 스트레스, 제일 무서운 게 스트레스잖아요. 그게 다 뺏겨버리고 결국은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하고 싶은 뭐가 이루고 싶은 것이 있는데 꿈도 있는데 이걸 못 이루고 중간에 그냥 죽어버린다든가 아니면 그 산속에 잠적해버린다든가 세상을 저버린다든가 이러면 참 곤란하겠죠. 적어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세상에 나서면은 남들보다 좋은 재능이 있고 남들보다 특출한 그런 재주가 있으면은 그것을 감사하게 여기고 나를 향한 그런 질투, 질시, 시기심 이런 강력한 라이벌이 생긴다면은 라이벌 의식과 함께 라이벌이 생긴다면은 그냥 받아들이고 내 할 일 꿋꿋하게 쭉 가는 거, 쭉 가는 거, 그리고 결과로 증명하는 겁니다. 결과로. 내가 남긴 결과로 미켈란젤로처럼 멋진 시스티나 성당의 그 천장화처럼 영원히 남을 수 있는 그런 글작품을 남긴다든가 아니면 모차르트처럼 최고의 음악 작품을 남긴다든가 이순신처럼 마지막까지 나라를 구한 그런 멋진 장군이 된다거나 뭐 이런 겁니다. 스티브 잡스처럼 빌 게이츠처럼 인류 역사에 큰 유익을 주는 그런 멋진 아이티 그런 제품들을 만든다거나 이렇게 해서 인류에 도움이 되는 나의 재주, 특출한 능력을 인해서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그런 사람으로 올인할 때 이런 라이벌도 쉽게 극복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손자병법 제이 작전편 살적자 노야, 그리고 제십일 구제편의 오월 동조를 생각하면서 라이벌에, 라이벌에 대한 우리 인식, 태도를 잘 정리하면 좋겠습니다.